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섯 번째 날 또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지체들 성령님의 충만하심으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아까 세상적인 성공의 기준과 서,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기준이 무엇인가, 어떤 차이점인가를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기준으로 살아간, 산다면 우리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누가복음인데요. 자, 누가복음에 있는 어 제가 몇 장을 안 썼네요. <laughs> 누가복음에 있는 이 말씀을 말씀을 잠깐 읽어보면서 어, 이 능력 있는 삶의 비밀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어, 자, 아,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자, 십삼 절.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거기에 지내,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 하는 사람들이여 들으십시오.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에 지나지 않습니다. 도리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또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우쭐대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자랑은 다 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에게 죄가 됩니다. 자, 오늘 성경을 보면 십삼 절에 내가 어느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거기서 지내며 장사해서 돈을 벌 거야. 지금 시제는 뭐예요? 시제. 시제는 과거일까요? 현재일까요? 미래일까요? 미래죠. 어, 근데 여기에서 주어는 누구냐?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어, 내일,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거기서 지내고 내가 장사해서 내가 돈을 벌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들으십시오. 야고보서가 뭐라고 얘기하는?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내일 내가 무엇을 할 것이라고 계획했지만 내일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뉴스에서 보고 깜짝 놀란 일이 있었어요. 버스가 막 가고 있는데 이 버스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그 앞에 화물차가 막 지나가다가 갑자기 바퀴가 빠지면서 고속버스 안으로 확 들어온 거예요. 누가 고속버스를 달리는 고속버스에 그 화물차에 바퀴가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까? 생각을 못했죠. 그 버스 운전 기사는 그 바퀴에 맞아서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죠.
우리가 사실은 비행기 타고 가는 거, 차 타고 가는 거, 운전해서 가는 거, 고속버스 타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평범한 것 같지만 사실은 평범한 것이 아니에요. 몇 해 전에 여러분 어, 잘 아는 뉴스에서 크게 이슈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장인 장모님이 돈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갑부예요. 엄청난 갑부예요. 근데 딸하고 장인 장모님하고 애들하고 다 가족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사위는 안 갔어요. 사위는 이제 학교 강의 때문에 안 갔어요. 그런데 그 비행기가 하필이면 어, 괌이었었는데 거기에서 큰 사고가 나서 가족들이 다 죽은 거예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재산이 누구 거가 될까요? 법원은 사위 것이다라고 어, 판단을 내렸어요. 그런데 이 장인의 형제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형제들의 것입니다. 그래서 막 사위하고 장, 이, 이 장인의 형제들하고 막 소송을 했어요. 나중에 대법원에서 사위의 것이다. 이거로 판명이 났어요. 돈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그런 돈이 누구에게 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내가 장사해서 돈을 많이 벌겠다라고 하지만 내가 계획하지 않은 방법으로 내 모든 돈들이 갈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평생 모아놓은 돈을 보이스피싱으로 한순간에 날려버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뭘 하겠다. 내가 뭘 쌓아놓겠다. 이것이 보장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잘 아는 목사님도요. 이분은 얼리 어답터예요. 그래서 핸드폰도 최신 기종, 언제나 나오면 핸드폰 박사예요, 이분은. 물론 이제 실제로 박사학위도 있지만 이분은 전자기기의 최첨단을 걷고 있는 그런, 그런 분이에요. 실제로 박사이기도 해요. 근데 최첨단 박사예요. 그래서 이분은 뭐 여러 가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셔요. 근데 이런 분도 보이스피싱을 당해서 하루아침에 그냥, 어, 그냥 거기에 거의 자기 통장 전체를 그냥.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분은 자기가 보이스피싱 딱 당했다는 걸 알고 나서 빠르게 대처를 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결국 최종적으로는 어, 삼백오십만 원인가만 뜯겼어요. 나머지는 지킬 수 있었다고 그래요. 참 너무, 어, 이 우리는 우리 일을 장담하지 못해요. 내일 일은 우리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생명도 내일 일을 알지 못해요. 우리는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와 같아요. 영원이라는 시간으로 볼 때 영원이라는 시간 가운데 역사라는 것은요, 시간이 시작되고 시간이 끝나는 그 사이에 있는 게 역사인데 그 어마어마한 역사 가운데 우리의 삶은 안개 같은 거예요.
우리가 뭘 하겠다, 우리가 뭘 쌓겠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어떻게 말해야 승리 있는 삶, 승리하는 삶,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까요? 진짜 능력 있는 삶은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 크게 만들어 놓은 이게 아니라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이 원하시면, 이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주님이 원하시면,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볼까요? 주님이 원하시면 이걸 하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한 번 더. 주님이 원하시면 저축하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이걸 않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의 기준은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주님이 원하시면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면 나의 죄의 습관, 죄의 고리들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그런 걸 모르는 사람들은 우쭐대면서 자랑하지요. 근데 그 같은 자랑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십육 절에 다 악한 것이다. 다 악한 것이다. 그런 자랑. 내가 뭔가를 했어. 내가 뭔가를 할 거야. 나는 뭘 만들어낼 거야. 이런, 이런 자랑들이 다 악한 거라는 거예요. 거기에 주님이 빠진 자랑들은 다 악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간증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간증할 때도 언제나 주어가 누가 돼야 될까요? 주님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게 간증이 돼야 되죠. 어떤 분은 간증하라고 그랬더니 제가 참 돈을 모아놨는데 돈을 모아놨는데 그 돈이 하필이면 이자가 뻥튀기가 됐습니다. 제가 부동산을 사놨는데 하필이면 그 부동산이 엄청 올랐습니다. 다 제가, 내가, 내가, 내가. 이거 뭐예요? 내 자랑이에요. 이거는 악한 것들이에요. 이건 간증이 아니라 내 자랑이에요. 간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아시고 이렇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실 기도하기도 너무 죄송스러웠는데 하나님이 그걸 알고 하나님이 이걸 제 마음의 소원들을 알아주시고 그거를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간증의 주인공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가 이렇게 했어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셨어요 라는 것은 자랑이 아니에요. 이건 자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기쁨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결심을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나 여러분 삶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여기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에게 죄가 됩니다. 여기서 선한 일이라는 것은요, 착한 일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착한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해주셨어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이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 얘기해요. 사람이 마땅히 내가 뭐를 할 거예요, 내가 뭐를 했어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선한 일이에요. 근데 이 선한 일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됨에도 의지해야 될 것을 알면서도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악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 엘피스 모든 지체들은 이런 악한 일들이 아니라, 악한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하나님이 나의 삶을 지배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이 성공적으로 승리하는 비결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대장 누구, 누가, 누구였을까요? 바로 다윗이었죠. 우리 사무엘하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몰려와서 르바임 골짜기의 평원을 가득히 메우고 있었다. 다윗이 주님께 아뢰었다. 제가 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저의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주님께서 다윗에게 대답하셨다. 올라가거라. 내가 저 블레셋 사람들을 반드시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래서 다윗이 바알브라심으로 쳐들어갔다. 다윗이 거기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이기고 나서 이렇게 말했다. 홍수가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리듯이 주님께서 나의 원수들을 내 앞에서 그렇게 휩쓸어 버리셨다. 그래서 한 사람이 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고 한다. 다윗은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심지어 자기가 죄를 지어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힌 가운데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늘 물어보는 사람이었어요. 지금 다윗은요, 사무엘하 오 장에 보면 다윗은 어, 이, 이, 이 굉장히 그, 어, 어려운 상황이죠. 육백 명의 사람들밖에 없었으니까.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 육백 명밖에 없었으니까 어려운 상황이었죠. 블레셋 사람들은 르바임 골짜기의 평원을 오늘 본문은 가득히 메우고 있었다. 가득히 메우고 있었다는 것은 숫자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했다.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아세요? 블레셋 사람들은 표에니 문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최초로 철기 문명을 사용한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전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군사적으로 보면 육백 명과 평원을, 이 골짜기, 르바임 골짜기 평원을 가득 메우고 철기 문명을 가지고 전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전략적으로 보면 게임이 될까요? 안 되죠. 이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도 아니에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정도가 아니에요. 가득 메우. 근데 다윗이 거기에서 뭘 합니까? 주님께 아뢰는 거예요. 주님, 제가 저 블레셋 사람들 치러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저 사람들 저에게 넘겨주실 거예요? 아니, 육백 명 가지고 거기 가득 골짜기를 가득 메운 군사들에게 쳐들어, 군사들을 쳐들어간다는 것은, 와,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근데 다윗은 거기서 물어보죠, 주님께. 근데 주님이 다윗에게 뭐라고 하시냐? 올라가! 내가 저들을 반드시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다윗은 올라갑니다. 쳐들어가요. 그래서 홍수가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리듯이 주님께서 나의 원수들을 내 앞에서 그렇게 휩쓸어 버리셨다. 아니, 그 수많은 군사들이 다윗보다 싸움을 못해서 졌을까요? 왜 그들은 졌을까요? 저는 잠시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들은요, 무기를 들었는데 이 무기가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거예요. 평소에 칼이 보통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 정도 된다면 그때 블레셋 사람들은 칼을 들 때 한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를 드는 것처럼 느리게, 그리고 막 몸이 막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블레셋 군인들의 몸의 움직임을 보고 한 번에 그냥 다 이겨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시는 거죠. 여기서 다윗의 군대는 한 명이라도 다쳤을까요? 안 다쳤겠죠. 왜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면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들은 거기서 이 어마어마한 블레셋 군대를 물리쳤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 여쭤보는 거예요. 제 친한 친구 중에 한 사람은요, 넥타이 매는 것도 하나님께 여쭤봐요. 하나님, 오늘 어떤 색이 좋아요? 하나님, 어떤 색을 맬까요? 그럼 마음에 특별히 와닿는 색이 있어요. 그럼 그걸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굉장히 유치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니, 뭐 시시콜콜 다 하나님께 물어봐. 하나님 얼마나 귀찮으시겠어. 아니에요. 여러분, 자꾸 물어보는 것은 습관이 돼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하나님께 물어보는 습관을 가질 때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부터 아주 소소한 것도 하나님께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노회 목사님들한테 전화 걸 때도 어떤 사람은 편하게 걸어요. 그냥. 근데 어떤 분은 조금 부담스러울 때 있어요. 그럼 제가 메모를 해놓고 기도하고 걸어요. 어떤 사람들한테 전화 걸 때도 어, 이번 주에도 제가 기도하고 전화 거는 사람 몇 사람이 돼요. 우리 노회 목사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님들한테도 부담스러워서 제가 기도하고 하는 게 아니라 자꾸 그런 걸 저도 훈련하려고. 저도 자꾸 제 맘대로 하려고 하는 그 아까 성경에도 보았죠. 야고보서에 보았죠. 악한 그런 모습이 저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께 물어보지 않으면 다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소소한 거라도 주님께 자꾸 여쭤보는 연습을 하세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도 하지만 내 옆에 계셔요. 내 옆에 계셔요. 성령님으로 늘 우리와 함께 하셔요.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자꾸 여쭤보세요. 내 마음속에 성령님을 거하시니까 늘 여쭤보세요. 주님, 요 쌀은 오늘 어떻게 어, 좀 물을 좀 많이 넣을까요? 적게 넣을까요? 여러분, 우리 김주일 전사님은 두 가지를 잘 하셔야 돼요. 첫째, 콩을 안 드신다. 그래서 밥할 때는 꼭 콩을 한쪽으로 성도님들 드실 밥, 어, 우리 전사님 드실 밥 이렇게 좀 나눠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전사님은요, 지름밥을 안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저도 우리 같이 밥 먹고 이렇게 밥하고 그럴 때 굉장히 신경 씁니다. 물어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런, 이런 것들은. 자, 그래서 여러분 작은 거라도 주님께 여쭤보세요. 주님, 이거 물 많이 넣어야 돼요? 적게 넣어야 돼요? 주님, 오늘 반찬은 뭐가 좋겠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자꾸 물어보다 보면 주님과 얼마나 친밀해지는지 몰라요. 우리 성도님들, 그래서 늘 주님께 여쭤보면서 방언 기도하면서 주님과 엄청나게 친해지는 우리 엘피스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부터 주님께, 주님과 친해지는 방법은 다른 게 없어요. 자꾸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주님, 오늘 기도하려고 하는데 어디서 기도하면 돼요? 주님, 제가 말씀을 읽- 읽으려고 하는데 자꾸 이 말씀이 자꾸 어, 이해가 안 가요. 주님, 가르쳐 주세요. 마치 바로 옆에 계신 것처럼 그렇게 느끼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저는요, 너무 자주 주님이 제 옆에 앉아 계신 것처럼. 제가 아침에 이제 종종 요즘 오늘 같은 날은 자전거 타고 가려고 그랬더니 비가 와가지고 이제 차를 타고 가는 딸을 옆에 태우고 가거든요. 근데 딸이 없을 때는 주님이 제 옆에 앉아 계신 것처럼 제가 주님께 자꾸 얘기를 해요. 주님께 물어봐요. 그렇다고 주님이 육성으로 쉼표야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거라 이렇게 얘기하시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어떤 때 마음에 감동을 주시죠. 어떤 때는 위로를 주시고 위로의 마음을 주셔요. 감동을 주셔요.
그리고 뭘 생각나게 하시고, 그리고 제가 어제 어제 어떤 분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막 이런 감동이 왔어요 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문자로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있어요. 화, 목사님 환상을 보셨어요? 아니에요. 환상 본 거 아니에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이렇게 환상을 보거나 그렇진 그런 경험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주님께서 저에게 가끔 신비한 꿈을 꾸게 하시거나 그러시지만 어제 기도할 때는요, 마음에 감동이 왔다는 거예요. 예, 제가 주님께 여쭤보고 어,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그런 감동이 온 거예요. 예, 환상이 본 것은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저에게 주신 감동이 다 맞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떤 때는 저의 선입견이 조금 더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이따가 마지막 부분에서 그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다윗이 언제나 승리하고 성공했던 비결은 주님께 여쭤봤기 때문이다. 오늘부터 여러분 주님께 아주 세밀한 것도 다 여쭤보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한 주일 동안 여러분이 주님과 엄청 친해지면서 주일날 볼 때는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의 쌍심지는 다 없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눈가에는, 눈가에는 웃음만이 가득할 거예요. 제가 보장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날 보겠어요. 자, 여러분들의 어, 눈 미간을 제가 사, 자세히 살펴볼 겁니다. 어, 이번 주간 동안에, 이번 며칠 안 남았는데, 주님께 묻는 연습을 많이 한 사람의 얼굴은 빛이 나고 눈가에 웃음의 주름이 있는데, 주님께 전혀 묻지 않는, 묻는 연습을 전혀 안 한 사람은 미간이 이렇게 예, 쌍심지가 켜지고 어, 한 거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특별히 제가 여러분들의 눈을 자세히 볼 때 오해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 어, 며칠 동안 기도 생활 열심히 했구나. 며칠 동안 주님께 열심히 여쭤봤구나. 요거를 제가 검사할 거니까요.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눈 관리를 잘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다고 가식으로 웃지는 마세요. 예, 가식으로 웃으면 어, 제가 이제 굉장히 민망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여러분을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얼굴 관리하는 비결 뭐라고요? 주님께 여쭤본다. 자, 그럼 우리가 왜 묻는 기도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전쟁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하나님은 전쟁의 하나님이죠. 그래서 전쟁, 여기에 바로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우리의 문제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을까요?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전략의 대가예요. 하나님은 전략의 대가. 다윗이 하나님, 제가 일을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하나, 한 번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 뒤쪽으로 돌아가서 해라. 어떤 때는 저쪽으로 가서 해라. 어떤 때는 정면으로 돌파하라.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셔요.
하나님의 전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리고성을 어떻게 물리칠까요? 그 어마어마한 여리고성. 제가 성지순례 갔더니 여리고성이 아주 단단해요. 그런데 그 여리고성을 어떻게 물리치, 무너뜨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전략을 주셨죠. 어떤 전략이요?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전략이라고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계속 말도 하지 말고 계속 돌아요. 성을 계속 돌다 보면 돌아버리지 않겠습니까? 이 마음이 돌아버리죠. 근데 그냥 돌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전략이에요. 너무 이상한 전략이에요. 그지만 그 하나님의 전략을 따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했던 거예요. 하나님은요, 전략의 대가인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 때 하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전략을 기, 전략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저도 어떤 때 뭘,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생각을 주시는 걸 너무너무 많이 경험해요. 너무 많이 경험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전략의 대가이신 하나님께 요청, 요청하세요. 자꾸 물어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전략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밀하게 말씀하시죠. 역대상 이십팔 장에 보니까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성전뜰과 주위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었다. 하나님이 뭘 주셨다고요? 설계도를 주셨다. 아주 세밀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 그래서 문제 해결의 방법은 뭘까요? 문제 해결의 방법은 언제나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가 뭘 할 거야? 내가 장사해가지고 뭘 해야지? 내가 뭐 어디에 투자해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벌어야지? 내가 뭘 해가지고 뭘 짠 해야지? 그런 게 아니에요. 주님, 이건 어떻게 할까요? 주님, 이건 어떻게 할까요? 주님, 이건 어떻게 할까요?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다윗 시대에 세 해 동안이나 흉년이 들었, 들었다. 다윗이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곡절을 모르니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주님이 대답하신 거예요. 다윗은 언제나 묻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다. 여러분, 언제나 묻는 기도를 하길 바랍니다. 어, 우리 가정교회를 처음 시작했던 최영기 목사님은 하루에 강단 기도 보통 세 시간씩 하신다고 그러는데요. 최영기 목사님의 기도의 대부분은 묻는 기도라고 해요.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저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묻는 기도를 해야 될까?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어, 주님의 천사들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소돔성이 멸망할 거야. 그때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있었잖아요. 하나님, 의인 오십 명이 있어도 멸망시킬 거예요? 사십오 명이 있으면요. 사십 명이 있으면요. 삼십 명이 있으면요. 열 명이 있으면요. 계속 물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짜증내지 않으시고 화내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의 질문에 다 대답해 주셨죠. 어떻게 묻는 기도를 할까요? 자꾸 자꾸 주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자꾸 자꾸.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자꾸 자꾸 물어보자. 아, 입에 이거 착착 달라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엘프스 교회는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기도의 모토는 뭐냐면 자꾸 자꾸 물어보자. 아, 이 운율과 운율과 이것도 딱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자꾸 자꾸 물어보자. 아, 이게, 이게, 이게 코미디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 자꾸 자꾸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자녀의 문제에 대해서도 질문하는 창세기 십오 장에 에, 아브라함이 그러죠. 하나님, 이삭과 이스마엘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 얘기하시죠. 아브라함아, 염려하지 마. 내가 이스마엘에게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거야. 염려하지 마. 이러면서 아나니아가 질문하죠. 사도행전 구 장에 어우, 사울이라는 사람, 그 사람에게 안수하라니요. 그 사람은 우리 기독교인들을 엄청 많이 죽이, 죽이고 막 공회에 넘겨준 그런 인간 아닙니까? 아나니아가 물었죠. 아나니아야, 사울은 내가 이방인들을 위해서 세, 사도로 세운 사람이야. 염려하지 말고 가서 안수해줘. 아나니아가 가서 안수를 해주죠. 아나니아도 여기서 계속 질문을 했던 거죠. 베드로가 이방 사람에게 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이 부정한 짐승들이 오죠. 그래서 아우, 저는 그 부정한 짐승 여태까지 먹지도 않았고 앞으로도 안 먹을 거예요. 근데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탁 오죠. 이방인이잖아요. 유대인들은 이방인은 개처럼 취급하잖아요. 근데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가, 가, 따라가. 그래서 이제 고넬료 집안이 구원받게 되잖아요. 물으면 하나님이 답해 주신. 모세도 민수기 구 장에 보면 하나님, 이 백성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늘 모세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회막에 가서 계속 물었죠.
어떤 때는요, 하늘에서, 아니 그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고 오니까 모세 얼굴이, 모세가 계속 하나님과 같이 있으니까 얼굴이 해같이 빛나가지고 수건을 쓸 정도였어요. 모세는 언제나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회막에 가서 기도했죠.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의 특징이 뭐예요? 다 기도하는 거잖아요. 묻는 기도하는 거잖아요. 자, 이제 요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감동을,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그럼 우리가 이 일을 했어요. 근데 혹시 그게 잘못된 거예요. 내가 잘못 선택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물어보고 설령 내가 잘못했더라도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뭘 보시냐? 하나님은 물어봤다는 것에 하나님은 더 큰 점수를 주셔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잘못된 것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감동이 잘못돼가지고 잘못된 것을 선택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셔요. 왜요? 하나님께 물어봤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이 다 책임지신, 책임지셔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설령 우리가 잘못된 것을 선택하더라도, 물어보고 잘못된 것을 선택했을지라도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물어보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오늘 지금까지는 며칠 동안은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제목이 있으면 막 기도하고 어떤 기도 제목이 생각나면 기도했는데요. 여러분의 문제들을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일을 해야 될까? 이거를 해야 될까? 여러분 궁금한 것들을 하나님께 여쭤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는요, 궁금한 것을 하나님께 여쭤보는 기도일 거예요. 오늘 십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하나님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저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어, 방언으로 기도하면서도 계속 묻는 기도를 한번 해보시면 돼요.